일반 차량하고 똑같은데 저 차가 나의 안전을 지켜줄까? 재고가 남는 모든 모델 Y를 그렇게 돌릴 수가 있는 거고요. 가격을 누가 더 빠른 속도로 내릴 것이냐. 테슬라가 FSD가 유럽에서 작동하기 시작한다면 그때는 선택의 폭이 달라질 수가 있겠죠. 테슬라는 지금 벌써 FSD 14를 2025년에 내놓습니다. 전기차로 갈 것이냐는 스펙트럼 아무리 저는 길어봤자 5년 아니에요.
최근에 그 네바다 주에서 테스트가 승인이 난 시점. 근데 그 아마존의 죽스 라스베가스 현재 운행 중이라고 하고 있는데 뭐 상황을 좀 비교하자면 어떨까요?
그러니까 죽스라든지 그 웨이모도 저는 훌륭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고 있어요. 저는 그런 기술 논쟁은 되게 부차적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예를 들면 기술 논쟁이라고 하면 죽스라든지 웨이모 같은 경우는 레이더하고 라이다를 쓰고 있고 카메라도 대단히 많이 있어요. 근데 초기에는 이것이 소비자 단에서도 의미 있을 수 있어요. 뭔가 테슬라의 로보택시를 타는데 저거는 일반 차량하고 똑같은데 저 차가 나의 안전을 지켜줄까? 이런 의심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FSD가 되는데도 FSD의 채용률이 좀 낮은 부분이 존재하거든요. 여러분, 웨이모하고 뭐 또 테슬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웨이모하고 죽스를 많이 비판해요. 흉측하게 뭐 이따만한 기계들을 올려다니면서 레이더, 라이다를 달고 다니고 카메라를 40몇 개를 달고 다니고. 근데 어떻게 보면 소비자 입장에서는 저렇게까지 해야 내가 안전할 수 있다라는 이런 심리들이 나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근데 이거는 초기에는 저는 충분히 설득력 있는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입소문이 나는 거죠. 테슬라 로보택시도 똑같이 안전하던데? 이러한 기술에 대한 수용성이 사실은 대단히 처음에는 완만하게 진행됩니다. 완만하게 진행되면서 어느 정도 누적되면서 가속화를 타게 돼 있는 거죠. 그러한 지금 과정 속에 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웨이모나 죽스와 테슬라를 계속해서 기술 비교하는 거는 저는 큰 의미가 없다라고 봐요. 가장 중요한 것은 시장에서 이것을 상승 곡선을 타면서 쭉 지수함수로 exponential function으로 그리고 올라갔을 때 이 수요만큼 공급을 받쳐줄 수 있을 것인가. 이런 부분에서 웨이모라든지 죽스 같은 경우는 특수 차량이기 때문에 대단히 이 탄력을 받기가 어렵습니다. 비용도 비싸고요. 근데 테슬라 같은 경우에는 기존에 뭐 쉽게 얘기해서 재고가 남는 모든 모델 Y를 그렇게 돌릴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 생산되는 흔히 말하는 사이버캡으로 용으로 로보택시 전용 차량들도 존재하는 거고요. 이런 부분에서 대단히 규모의 경제를 이뤄낼 수 있는 것, 자본주의 발전과 산업혁명, 산업사회의 발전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소 중에 하나가 공급 측면에서 볼 때는 규모의 경제를 구현하느냐 못하느냐는 엄청난 차이입니다.
네.
규모의 경제는 차량을 많이 생산하면 많이 생산할수록 차량의 가격이 내려가는 거죠.
네네.
특정한 물건을 생산하는 양이 많아질수록 그 물건 생산하는 비용이 내려감으로써 평균 비용이 내려가면서 가격을 낮추고 가격을 낮추게 되면은 소비가 증가하는, 자동차의 가격이 낮아지면 자동차의 소비가 증가하는 것.
음. 네네. 음. 네네.
전기료가 싸지면 싸질수록 사람들이 전기를 더 많이 쓰는 것이 초기 전기 시장이 그랬었고 20세기 초에 초기 자동차 시장이 20세기 초에 동일했다는 거죠.
네네네.
그러면 로보택시의 가격을 누가 더 빠른 속도로 내릴 것이냐.
음.
내려서 기존에 있었던 우버 시장을 괴멸시키고 기존에 있었던 택시 시장을 괴멸시킬 수 있는 것은 소비자가 저걸 선택하면은 지금까지 택시비의 4분의 1로 탈 수 있어요. 5분의 1로 탈 수 있어요. 조금 저 택시 타겠습니다. 그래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를 해줘야 되는 거거든요. 이거를 만들 수 있는 잠재력이 경제적 잠재력이 기술적 잠재력보다 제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 경제적 잠재력을 테슬라가 더 가지고 있다. 그래서 비교를 자꾸 기술 비교를 하는 것이 아니라 시장 비교를 해야 된다는 거고, 시장에서 테슬라의 경쟁은 미국으로 치면 우버일 거고 한국으로 치면 택시 운전사입니다.
최근에 테슬라가 뭐 급등한 시점에 리비안이나 루시드는 사실 3%대로 거의 뭐 급락을 하고, 물론 뭐 리비안은 뭐 모르겠어요. 리콜 이슈가 좀 있다고 하던데, 뭐 그런 상황에서 또 유럽에서는 또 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비야드가 거의 뭐 테슬라를 좀 잡아먹고 있다.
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일단 중국의 전기차 시장도 지금 엄청나게 확장을 하고 있는데 비교해보면 어떨까요? 네.
우선은 중국 정부가 자율주행에 엄청난 집중을 하고 있고 지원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유럽에서 예를 들자면 비야디가 앞서가는 건 저는 당연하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유럽에서 테슬라는 오토파일럿은 한국처럼 제공하지는 FSD를 제공하고 있지 못하잖아요. 그러면 똑같은 차량인데 더 저렴한 이 폭스바겐의 ID3라든지 ID2 폴로라든지 또는 비야디를 사는 거는 일반적인 합리적 소비자들의 저는 매우 지극히 정상적인 합리적 결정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만약에 이것이 테슬라가 FSD가 유럽에서 작동하기 시작한다 그러면 그땐 선택의 폭이 달라질 수가 있겠죠. 근데 중국은 또 자율주행의 기능들이 또 작동되고 있는 나라거든요. 근데 중국에서도 테슬라가 그나마 선전을 하고 있지만 대단히 불공정한 저는 경쟁 관계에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중국 차들은 자율주행의 옵션이 있어요. 테슬라는 제한적 지금 실험을 하고 있는 것이지 오토파일럿의 기능은 여러분 고속도로에서만 되는 거잖아요. FSD는 여러분 도심 주행을 FSD라고 얘기를 하고 이걸 나중에 네이밍은 나라마다 다르게 가겠지만 우리 한국에서도 작동되고 있는 오토파일럿은 고속도로에서만 작동되는 기능입니다. 근데 가장 진정한 의미는 뭐 enhanced autopilot을 하든 뭘 하든지 간에 FSD죠. 즉 도심 주행이 절대적으로 많이 필요한 거고 도심 주행에서 자율주행이 가능해야 되는데 이것은 지금 북미 지역에서만 가능한 매우 제한적인 시장 조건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전기 자동차 시장의 전개로 보면 현대기아차도 저는 경쟁력 엄청나게 좋다고 봐요. 폭스바겐도 경쟁력 여전히 있고요. 중국 BYD 저는 여전히 경쟁력이 있다고 봐요. 근데 이것은 자동차 시장의 일기 시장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즉 구동 장치를 내연기관으로 갈 것이냐 전기차로 갈 것이냐는 스펙트럼 아무리 저는 길어봤자 5년 아니에요. 여러분 5년 뒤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AI를 보더라도 여러분 작년에 썼던 챗GPT하고 올해 썼던 챗GPT, 작년에 썼던 제미나이하고 올해 썼던 제미나이가 다르잖아요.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이미지, 얼마나 다릅니까? 지금 쓰고 있는 이미지 얼마나 다릅니까? AI로 만들 수 있는 영상, 작년에 만들었던 것과 지금 만드는 게 역량이 다르죠. 그러면 앞으로 5년 뒤의 시장의 기준에서 여러분 2030년에 여러분들이 잠깐 시간 이동을 한다고 생각하면서 그때의 자동차 시장이 어떨 거고 2030년에 자동차를 새롭게 구매하는 사람들이 가장 중요한 의사결정할 때 자동차를 구매할 때 무엇일까요, 여러분? 배터리 기술도 진화할 겁니다. 가격도 진화할 거예요. 내연기관은 저는 종말을 고할 거라고 봐요. 내가 내연기관을 싫어해서가 아니라 시장에서 내연기관을 기업 업체에서는 더욱더 발전시킬 만한 동기부여가 안 돼요. 예를 들면 1,000만 대 내연기관 팔린 데에서는 새 모델을 만들기 위해서 R&D 투자를 엄청나게 하겠죠. 근데 예를 들면 유럽과 미국은 점차 점차 내연기관을 규제적으로 줄어가기 때문에 겨우 300만 대 전기차 내연기관 팔려고 여기다가 R&D 비용을 투자할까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경영진이면 그렇게 하실래요? 그건 잘못된 경영이죠. 공급자가 내연기관차를 매우 제한적으로 제공할 겁니다. 전기차로 다 갈 거예요. 자, 2030년 가면은 현대 기아차는 결정을 내줘야 돼요. 2030년에는 자율주행 테슬라만큼 가줘야 됩니다. 테슬라는 지금 벌써 FSD 14를 2025년에 내놓습니다. 자, 그럼 2030년에는 테슬라는 FSD 뭐 낼까요? FSD 19 낼 거예요. 19. 18이나 19나 20을 내놓겠죠. 그때는 얼마나 더 완벽해지겠습니까, 여러분? 자, 그러면 그 수준을 못 내놓으면은 그것을 못 내는 모든 자동차 업체는 경쟁력이 제 보기엔 제로예요. 왜 제가 물론 휴먼 드라이버, 저도 독일에서 12년 살면서 스틱 운전했어요. 그것이 진짜 자동차 운전이라고 저는 느꼈습니다. 그게 무슨 고집이에요, 여러분. 훨씬 더 오토매틱이 편하잖아요. 제가 굳이 경주하는 차가 아닌데 스틱을 몰아야 될 이유가 없는 거죠. 아무리 운전이 재미가 있다고 해도 마찬가지죠. 옆에 있는 사람들은 다 자면서 한숨 더 자고 넷플릭스 보면서 유튜브 보면서 출근하고 있는데 왜 나는 계속 운전해야 돼요?
네네.
나는 왜 위험 속에서 texting하고 저기 스마트폰을 봐야 합니까? 왜 남들과 저는 다르게 살아야 됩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여러분 5년 뒤의 세계를 보면요. 이것은 자율주행이 모든 자동차 시장의 그 판매를 결정하고 시장의 성격을 결정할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현재 기준에서 볼 때는 잘 나가는 기업이 있을 수 있어요. 토요타가 예를 들자면은 전고체 배터리 개발할 수 있어요. 전고체 배터리는 딴 데서는 못 살까요? 못 만들까요? 배터리가 여러분 자동차를 구매하실 때 2030년에 중요한 기준이 되실 것 같으세요? 아니요. 절대적으로 자율주행이 되는 차와 아닌 차가 구별될 겁니다.